자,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딱. 오늘 생초보. 오,
가짜 옥수수 끼고 있습니다. 강냉이,
음, 초짜는 전투 낚시를 해야 되는데,
강냉이로 탑자 잡겠습니다.
못 잡으면 물에 퐁당 빠뜨릴 거예요. 아시겠죠? 옥수수를 꼈어요, 벌써부터?
에?
옥수수 꼈어?
하나는 옥수수, 하나는 싹박.
생미끼는 좀 길게 써도 된다네? 빡빡 낚시는 좀 짧게 써야 된다는데.
아니, 저, 저 건너편 어르신들은 되게 길게 쓰는데.
생미끼. 나는 낮에는 집어 하고 밤에는 미끼 낚시 해야죠.
아, 날씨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
바람만 좀 불 뿐이지 밤에는 잦아들 거예요 아마. 오늘 바람이 좀 세겠거든. 항상 위치를 요거 위치 기준, 요거 위치 기준이 틀리면 다시 다닌다고 생각해.
자리가 아니면 틀린다라고 표시가 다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뭐라 어, 여기서 올라가는 거야. 그냥 아무도 보고 보고 봐 이거. 이거를 생미끼 낚시를 해볼까?
생수 없잖아.
이게 잔챙이야, 잔챙이. 맞죠? 찌올라는 거? 근데 이게 빨리 왔어.
어? 옥수수 하나 없어졌네.
옥수수 하나밖에 안 됐는데요?
두 개 끼었는데.
언제?
아니, 한 바늘에 두 개 끼었는데.
아, 한 바늘에.
하나는 없어졌네.
새로 넣으세요.
밤에 한다며요.
밤에 하는 거 좋은데. 일단 그거, 그것도 다 쓰면.
이, 이거 떡밥 다 써야지.
예. 뭐 갖고 왔어요? 뭐?
저 무릎 담요 갖고 왔어요.
아, 그렇지. 이게 해산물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.
아, 쫄지 마치. 힘들어. 이게 없는 거 아니야?
잘라면 쉬어야지. 난 낚시할게요.
난 잘 거예요, 졸리면.
어?
졸리면 자야죠. 이건, 이건, 이건 누가 넣어놓은 거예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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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여기서 넣어놨겠죠? 미끼 쓰라고.
이제 한
뭐냐? 아, 나 진짜 이래도 처근이 없네.
새우, 새우 몇 마리 들어가는 맛이.
뜰망이다, 뜰망. 저 비싸? 찢어졌어?
아씨.
이야. 그래요, 챔질 딱 좋아.
아씨. 아이씨. 아, 이제 던지는 게 프로인데, 프로.
음, 던지는 거 막 했으니까 이제
앉아서 던져. 열다고 못하고.
좀 좀 있고 있었습니다.
추워요 추워.
입질이 좀 있었습니까?
저거 보기도 힘듭니다. 오씨. 아이씨, 푹 올라왔네.
아, 그러니까 이렇게 지들고 있지 말고.
아니 타이밍을 모르겠어.
타이밍은 찌가 올라올 때 챔질하는 건데 찌가 다 올라와 버리면 챔질할 때 지금 내려가는 거겠죠?
아니 그게 내려간 걸 못 보고 올라온 것만 본다니까요. 이게 내려갔다 올라와야 되잖아요.
아니요.
아 이게 위로 보이고 위로 올라오는 거구나.
No. 어쩔 때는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는데 태반이 그냥 올라와요.
그게 몇 번 그랬어요. 푹 올라오더라고.
자, 또
오이씨. 이럴 때.
이럴 때 챔질하라고. 저녁을 몇 시에 먹을까요? 한 다섯 시 구 분에. 어차피 입질도 없고 지금은 밤이나 돼야 뭐. 밝을 때 먹고.
어.
아니 뭐,
슬슬 다섯 시 반에 먹게요. 일단 가스레인지 그 하나니까 햇반부터 먼저 데피고, 햇반 하나 데펴놓고.
어, 저기 저기 전자레인지 있지 않, 안 썼나?
아, 아까 나 어디 전, 전자레인지 본 거 같은데? 아 그러면은 상관없네. 전자레인지 있으면은. 음.
오케이. 형님 더 찍어주면 이상이 영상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에 못 넣겠어 이거.
오, 올라온다.
어씨.
노, 노, 노. 아니, 좀 찌가 올라오면 챔질.
없어. 아,
찌라는 거는 찌가 딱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오? 진정 고기를 잡고 싶으시면 본인이 깨달으십시오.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거 난 다 알려줬어. 내가 아직 고기를 못 잡아서 나도 좀 목이 마르네.
체, 체면이 안 서는 거예요? <laughs>
<laughs> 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그 정도는 채비를 한번 했어야지.
그러니까 뭐 있긴 있는데.
아! 지금도 이렇게 채비하라고 이렇게. 예? 그 떨어졌어. 다시 던져야 돼.
아, 느낌 와요. 아직까지.
우와, 사람이 없는 줄 알았더만 엄청나네.
봐봐요. 온도 돈이 얼마예요?
다캠이네, 다캠. 음, 내동낚시터 밤야영입니다. 아직까지는
잡았어요?
아니요.
자, 지렁이까지 사봤습니다. 내가 이거 저기 사러 가가지고 가니까 요즘 여기서 밤에 큰 게 많이 잡힌다던데요?
어차피 밤낚시니까 뭐 안 보이죠?
아니, 이, 이까지
응? 보여? 응? 보여 안 보여?
아, 보여.
응. 불이 없으니까 그런 거지. 불이 있어야 보이는 거지.
아니, 지렁이가 금방금방 떨어져?
많이 붙어 있는데 해먹으면
응. 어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기온이 왜 이렇게 떨어졌어? 특제 소스를 좀 만들려고.
나만의 비법.
어차피 옥수수 다 깨놨으니까 지지는 낚시야, 지지는 낚시. 어, 저렇게 올리고도 참기름은 없어. 참 알 수가 없네. 찌는 저렇게 올라오는데, 응? 왜 없어? <laughs> 나 낚시하네.
음.